안녕하세요. 강집사의 알게될거야 히브리서 편 오늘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히브리서 9장 15절은 이로 말미암아라고 시작해서 이제 이전 구절을 연결해서 시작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많은 학자들은 이제 14절과 이어지지 않는다라고 보는 것이 중론이라고 하고 오히려 새 언약의 중보자라는 것을 처음 언급하고 있는 히브리서 7장 22절을 이어서 설명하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대다수의 학자들의 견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7장 22절을 한번 보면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그 16절 같은 데서 보면은 율법 계명을 따라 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다라는 의미를 멜기세덱으로부터 차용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사장 직분의 우월성을 살펴봤던 그 7장 22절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라고 말한 그 7장 22절을 이어서 설명하는 거다라고 보는 그런 학설들이 다수의 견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로 말미암아는 새로운 정보를 주는 그런 새로운 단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로 말미암아 그는 할 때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새 언약의 중보자다. 그래서 여기 때 중보자는 우리가 중재하는 중재자와 같은 의미이고, 지금 여기서의 중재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우리의 죄로 인해서 끊겨 있는 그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것을 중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중재자의 역할을 해서 소통할 수 있게 이어준다. 그런 의미에서 그 중보자, 중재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로 말미암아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신 거고, 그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신 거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목적에 대해서 다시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언약은 시내산 언약을 의미합니다. 모세의 언약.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언약의 중재자로 오셔서 하시는 역할, 목적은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신 거고, 그리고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전에도 살펴봤지만 한마디로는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옛 언약이 불완전하게 주었던 속죄를 완전하게 주어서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이로 말미암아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라고 한 것을 보면 첫 언약 때는 범한 죄를 속량할 수 없었다라는 전제가 지금 내포되어 있습니다. 불완전하게 했던 속죄였다. 그래서 아론의 제사장에 의한 속죄의 불완전성을 여기서 다시 얘기하고 있는데, 그 불완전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 불완전하냐? 사람이 하는 것이다. 사람이 하는 것이므로 불완전하다라는 것이 있었고, 그리고 매년 반복했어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그 한 번의 제사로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 한 번의 제사로 죄가 다 씻기지 않음을 방증하는 거다. 그래서 매년 드리는 것이었다. 그러한 의미에서 이 아론의 제사장에 의한 속죄는 불완전했는데, 그렇게 첫 언약 때 그 모세의 언약에 의한 아론의 제사장 제도로는 불완전했던 그런 속죄의 기능이 그 첫 언약 때 범한 죄로 표현됐고, 그러한 첫 언약 때 범한 죄에서 온전한 속량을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가 중보자로 오셨다라는 게 하나고, 그럼으로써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그래서 이 부르심을 입은 자라는 것은 누가 부르심을 입은 자냐? 믿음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구원을 보증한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새 언약의 중보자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한 그런 속죄의 기능, 속량하심은 매년 늘상적으로 반복되는 속죄. 그래서 우리가 죄짓고 또 회개하고 죄짓고 또 회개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죄에서 해방시키신 것이다. 온전한 속량이다. 죄를 더 이상 짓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오늘 살펴본 9장 15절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그 속죄는 그 첫 언약 때의 그 속죄의 기능과는 차원이 다른 것으로 그 첫 언약 때의 범죄도 온전히 속량하시는 기능을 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셨다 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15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되었다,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셔야지 우리가 이 기업의 약속을 받게 된다라고 지금 구조가 되어 있는데, 이 의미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게 유언의 효력과 관련돼서 설명을 하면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즉, 유언이라는 것은 사람이 죽어서야 효력을 발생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자산인 그 영원한 기업의 약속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상속되어 줄 수 있었다라는 그러한 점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서 이 땅에서 죽으심으로써 십자가 보혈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주신 거다, 얻게 하셨다라는 그런 점을 우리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